네, 반갑습니다. 코아벨스 미국법연구소 대표, 그리고 코아입스 국제통상 컨설팅 회사 대표, 옥스퍼드 출신 김영기 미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요, 지난 25년 동안 제가 미국 변호사 양성 지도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미국 변호사 지원자들에게 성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번 2025년 제9기 바시험 목표를 한 준비 종합 프로그램 신청 공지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변호사 시험에 꼭 합격하고 싶으신 지원자 여러분, 그리고 바시험에 계속 떨어져서 고민이 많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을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꼭 실패를 하는 원인을 분석하고, 그리고 미국 변호사 시험이 어떤 것을 강조하는지, 그리고 내가 하는 공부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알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이 종합준비 프로그램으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시험에 떨어지는 이유는요, 미국 바시험에 떨어지는 이유는 거의 같습니다. JD를 나오건 LLM을 나오건 아니면 다른 그보다 간단한 프로그램을 해서 시험을 보건 떨어지는 이유는요, 룰 공부에 치중해서 적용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떨어집니다. 네, 이것을 잘 이해 못하는데요. 간단하게 쉽게 축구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축구에 이제 이론 룰이 꽤 많을 겁니다. 네, 드리블하는 방법, 또는 뭐 코너킥 차는 방법, 왼발, 오른발로 차는 방법, 또 페널티킥 차는 방법, 또 손흥민 선수처럼 구석진 곳으로 바나나킥으로 차는 방법, 네, 직선으로 치는 방법, 다양한 룰이 있는데요. 요게 바로 룰입니다. 이 룰을 달달 외웠다고 쳐도요, 적용이 부족하면 축구 선수로 성공할 수 없는 거죠. 이 적용이 뭐냐면 바로 실제로 공을 차는 겁니다. 근데 적용이 이제 대부분 쉽다고 하면서 룰만 공부하는데요. 적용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적용이 쉽다는 거는 뭐 진짜 그야말로 거의 뭐 초등학교 1학년 애들, 네, 축구 못하는 애들이 하는 그런 축구에서 볼 차는 거, 그런 게 쉽겠죠. 네. 하지만 뭉치면서 한다에 보면 각 분야의 스포츠 영웅들이 축구를 하는데, 네, 적용이 유소년 축구 선수들보다 못합니다. 그래서 유소년 축구, 네, 초등학교 학생들한테도 지죠. 그것은 바로 적용 수준이, 네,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룰 달달 외우면 적용이 쉽다 그러는데 적용이 쉬운, 네, 미국 사건, 미국법 사건, 네, 그거는 완전히 뭐 판결문도 필요 없고 변호사도 필요 없는 간단한 사건이겠죠. 누구나 알 수 있는, 누구라도 변호사 아니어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적용이 쉬운 사건이고요. 적어도 변호사가 돼서 사건을 맡으면 이 적용이 쉽지 않기 때문에 고객들이 변호사를 쓰는 거죠. 돈을 주고 말이죠. 그래서 룰만 알면 적용은 쉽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큰 착각이고요. 그것 때문에 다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룰을 달달 외웠는데 떨어져요. 떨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계속 저를 찾아오는 겁니다. 네, JD 출신이건, 네, 한국 법조인이건, top 14 LLM 출신이건, 네, 아니면은 더 어려운, 네, 합격하기 어려운 뭐 비학위 과정이라든지 학점 이수제, 네, 다들 확신을 가지고 시험을 보는 것 같아요. 룰을 달달 외웠으니까. 하지만 미국 변호사 시험은요, 룰의 비중이 크지 않습니다. 10% 미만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90%는 적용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그러니까 암기 능력을 테스트하는 게 아니죠. 한국법은 룰을 달달 외우면은 그냥 수속도 하겠죠. 네. 왜냐하면 대륙법 국가이기 때문에 룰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하지만 미국법은 영미법 국가이고 common law 국가입니다. 적용을 중시합니다. 그리고 적용 능력을 어떻게 배우느냐? 자, 축구에서 최고 수준이 프리미어 리그인데요. 프리미어 리그 선수들의 그 볼 차는 실력이 최상 아닙니까? 그게 바로 적용 능력이 최상이라는 거죠. 이론은 뭐 해설가들이 축구 해설가 보면 이론 뛰어나잖아요. 근데 해설가들이 축구 연습 하나도 안 했다면 동네 축구나 뭐 볼을 찰 수도 없는 것이죠, 제대로. 네, 헛발질 하겠죠. 실제로 축구공으로 볼 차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이 하는 이 수준의 축구가 적용 능력이 최상이라는 것인데, 네, 미국 변호사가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그 습득 능력, 습득해야 되는 능력은 적용 능력이 미국 대법원 판결문으로 로스쿨에서 6만 페이지를 훈련을 시키는 게 기본적인 미국 변호사 되기 위한 기본 자질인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바시험만 minimum으로, 네, 미국에서는 바시험은 minimum 수준이라고 하죠. 누구의 minimum 수준이냐면 JD의 minimum 수준입니다. JD 6만 페이지의 적용 능력 훈련을 받은 JD 졸업자들의 minimum 수준이 바시험 합격 수준인데요. 그 minimum 수준은요, 지난 25년간 확인해 보면요. 네, 판결문 16과목에 300개 4000페이지 수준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 정도는 해야 minimum bar 시험에 패스할 수 있는 적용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아벨스 프로그램은요, 이 적용 능력, 룰이 10% 미만의 비중인데 룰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네, 10% 미만이지만 제가 강조하는 거는 10% 미만인 룰만 한다는 게 문제라는 것이죠. 네, 90%를 차지하는 적용 능력은 판결문을 통해서 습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JD 출신, LLM 출신 또는 다른 비학위 과정에서 적용 능력이 부족해서 다 바시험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보충해 주는 프로그램이 코아벨스 바시험 준비 종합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보면요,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요. 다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데 미국법 공부 방법의 기본 이론을 네, 공부하시고요. 네, 그거는 몇 주밖에 안 걸립니다. 그 다음에는 미국법의 케이스 공부합니다. 네, 300개 중요 케이스 공부. 네, 이거는 동영상으로 16과목 케이스마다 2시간씩 주입식이 아니고 Socratic method로 진행하는 거를 동영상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국내 최초죠. 다른 곳에서는 다 코아벨스를 벤치마킹하기 때문에 다 따라서 또 이렇게 하는데요. 차이점은요, 이 Socratic method로 문답식으로 진행하고 이렇게 하는 곳은 코아벨스밖에 없어요. 왜? 이렇게 해야 제대로 소화가 되고요. 또 재밌고 또 주입식으로 하는 거는 본인이 들으면은 아는 것 같지만 제대로 소화 못하는 단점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재밌는 케이스 분석 클래스를 동영상으로 다 올려놨습니다. 따라서 이걸로 반복해서 보고 시험에 패스하는 분들이 많죠. 요것만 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6과목에 대한 시험을 계속 봅니다. 네, 계속 봐요. 커트라인 바시험 넘길 때까지. 그리고 바시험 보면은 합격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추가 비용 없습니다. 네, 학원 같은 데서는 네, 등록금이 뭔가 좀 싼 것처럼 조금 싸게 만들어 놓고 시험 보는 네, 응시료로 계속 수입을 올리는 곳이 많은데요. 네, 시험을 계속 봐도 네, 추가 비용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계속 시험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합격할 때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추가로요. 동영상만 봐도 되는데 추가로 더 실력을 향상시켜서 나는 실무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더 갖추고 싶다. 그럼 라이브 클래스가 또 있어요. 추가로. 그것은 이제 영어로도 진행이 되고요. 네, 영어를 잘하면은 네, 미국에서도 실무가 가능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한국에서도 미국 변호사가 한국말만 쓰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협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문제가 있어서 외국으로 네, 나갈 경우에 외국 변호사들하고 다 영어로 얘기해야 돼요. 그냥 생활 영어가 아니라 legal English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코아베스에서 유일하게 영어로 네, legal English를 훈련을 받을 수 있는 판결문으로 분석하는 클래스, 그것을 진행을 하죠. 네, 이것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놀라운 거죠. 사실 이게 노블리스 오블리제 때문에 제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다른 곳에서는 이거 절대로 못하고 있는 거를 지금 25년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판결문 300개를 공부를 하는데 네, 300개에 대해서 매 케이스마다 legal writing, brief를 써서 제출해서 피드백을 해줘요. 요게 바로 네, 바시험 에세이 답안, 그 다음에 기말고사 답안의 뼈대를 훈련받는 건데요. 대부분 한국인들이 바시험에서 에세이 때문에 많이 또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이 legal writing 연습을 300번이나 하기 때문에 네, 오히려 보면은 고득점을 하고 있어요. 에세이에서. 그 다음에 이제 네, 이 바시험 또 준비 프로그램으로 해서 다시 또 종합적으로 네, 시험을 앞두고 또 단기적으로 네, 빠른 시간 내에 인텐시브하게 바시험 과목에 대해서 다 총정리하고 또 모의고사를 계속 봐서 바시험 직전에 자신의 네, 실력을 점검할 수 있는데 바시험 커트라인보다 일단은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네, 본인이 준비한 다음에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지원 timeline을 보면요. 지금 네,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토요일 오후 6시까지 마감이고요. 코아벨스 이 준비 종합 프로그램은 기수별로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총 정원은 350명이지만 기수별은 20명 미만으로 네, 신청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이 3월인데요. 여러분들이 7월 시험이 저한테 각자 지원자에게 맞는지 아니면 내년 2월이 맞는지 아니면 내년 7월 시험이 저한테 맞는지는 JD 졸업이냐 LLM 졸업이냐 또는 다른 뭐 비학위 과정이냐 또는 직장 다니면서 준비하냐 아니면은 풀타임으로 준비하냐에 따라서 코아벨스에서 분석을 해드리고요. 주관적으로 나는 이걸 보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붙는 건 아니거든요. 네, 25년 동안의 지원자들의 네, 스펙과 준비 시간 그리고 소화력, 이해도, 그 다음에 이 분석력 이런 게 개인차가 굉장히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요. 코아벨스는 25년 동안 그 각자 수준에 맞도록 맞춤형으로 준비 스케줄을 작성해서 그에 따라서 합격을 할 수 있도록 최단 기간에 합격할 수 있도록 인도하기 때문에 네, 그 점 생각하시고요. 네, 이 링크에 따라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